박공주쌤, 저 구구요. 제가 남긴 톡 보셨어요?
어? 메시지 남겼어?
제가 오늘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학교에 못 간다고 톡 보내놨는데.
아, 그랬어? 아이고, 내가 그냥 지금 귀요미반 친구들이랑 사자 튀겨 먹을 생각하느라고 그거를 못 봤네.
그러셨구나.
아니, 근데 구구쌤 지금 수업 중인 거 아니었어?
네? 아니요. 저 지금 밖에 있는데.
오, 그 구구쌤 아까 내가 교실 들어가는 거 다 봤는데?
제가 수업 중이라고요?
아이고, 나랑 아까 인사했잖여. 아직도 만우절 장난치는 거요?
아니요. 장난이라뇨. 말도 안 되죠.
근데 아까 구구쌤 그 분위기가 좀 이상하기는 했다. 그 평소에 우리 구구쌤이랑은 좀 많이 다른 것 같았는데?
뭐지? 제가 지금 확인하러 가볼게요. 오늘 배울 영어 단어는 die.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? 니들 내 말 안 들으면 오늘 죽는다는 뜻이야. 알아들어? 오늘 영어 단어 100개 다 못 외우면 집에 못 갈 줄 알아. 어? 뭐야? 나랑 똑같이 생겼잖아? Oh my God! 지금 아이들한테 뭘 가르치고 있는 거냐고! 애들 협박하지 말고 DIET, diet, 다이어트나 하라고! 구구? 허, 반갑다. 드디어 만났네? 소란 피우기 싫으니까 빨리 따라 나오라고. 날 알고 있었어. 당신 누구야? 어서 정체를 밝히라고! 나? 나 구애교야. 구애교? 2년 전 그날 네가 나랑 똑같이 생겼다는 걸 알게 됐어. 한 푼만 주라. 어? 다들 그 주머니에 동전 하나쯤은 있잖아. 어? <laughs> 거기 아저씨, 그거 없어요? 500원? 거기 아줌마, <laughs> 지금 현금 없으면은 카톡페이도 되거든? 거지도 4차 산업에 맞춰가야 될 거 아니야. 자, 여기. 어? 어? 아이씨, 지금 내 말 무시하는 거야? 거지라고? 아, 짜증나.
Oh my God. 날씨가 저렇게 추운데 길거리에. 저기 괜찮으세요? 제가 좀 뭐 도와드릴까요?
그때 난 네가 천사로 보였어.
좋으신 분 같은데 잠시만요. 큰 도움은 안 되겠지만 이걸로 따뜻한 밥이라도 드세요. 힘내세요. 어? 뭐야? 신분증을 두고 갔네. 저기! 가버렸잖아. 나랑 많이 닮았던데.
근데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천사거든.
이거 쓸모가 있겠는걸? <laughs> 그동안 네 신분증으로 다른 학교에서 영어 수업 좀 했어. 헉, 저거 내가 2년 전에 잃어버렸던 신분증이잖아. 내 더러운 성질머리 때문에 자꾸만 쫓겨났는데 그 쫓겨난 학교가 한 200개쯤 넘었지. 어쩐지 내가 다른 학교에 전화해서 구구쌤인데요 하면 바로 욕부터 날라오는 이유가 바로 너 구애교 때문이었구나. 어머, 미안. 할 줄 알았니? 뭐? 구애교? 난 널 도와줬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! 아, 누가 도와달라고 했나? 와, 너 진짜 나쁜 사람이구나. 나랑 똑같이 생겨서 그렇게 나쁜 짓 하는 건 용서 못한다고! 나도 나랑 똑같이 생겨서 착하게 구는 거 용서 못해! 그러면 나랑 대결해서 내가 이기면 내 신분증 돌려달라고? 콜! 대신 내가 이기면 내가 평생 구구로 살 거야. <laughs> 콜이라고? 그럼 종목은 내가 정할게. 첫 번째 게임은 말 안 하기 게임. 말 안 하기 게임? 먼저 말하면 지는 거야. 지금부터 시작! 말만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야. 쉽네. <laughs> 내가 이 게임을 하자고 한 이유가 있지. 어떡해. 구애교 괜찮아? 다쳤어? <laughs> 말했다. 말했어. 어? 내가 이겼다. 어? 아, 이런 게 어딨냐고. 지금 사람 속인 거잖아.
우리 구구 착해서 잘 속네. 이럴 바에 그냥 내가 구구하는 게 낫겠어. 아! <laughs> 아니거든. 다른 걸로 대결하자고? 이번엔 네가 정해. 좋아. 아, 우리 둘 다 English teacher니까 영어로 끝말잇기 하자고. 좋아. 들어와, 들어와. 케이크. 케이크? 아, 크로와상? What? 아니, 케이크는 C-A-K-E. E로 끝나니까 E로 시작하는 단어를 써야지. 아! 그게 뭔데? 구애교, 너 영어쌤 맞아? 맞는데? 어? 나 영어 잘하거든? 컴퓨터, 인터넷, 노트북, 마우스, 게임, go go, start, Overwatch. 이거 다 맞잖아. 어때? 잘하지? Oh my god. 쓰는 단어를 보니까 집에서 게임만 했구나, 구애교? 안 되겠어. 네가 구구로 살면 안 되는 이유가 생겼어. 그 실력으로 학생들 가르치면 우리 소중한 학생들이 똥멍청이가 된다고! 어쩌라고. 빨리 다음 판 안 해? 알았다고. 다음 판은 눈싸움으로 하자. 오케이, 잠깐만. 절대 질 수 없다고? 자, 준비하시고 시작! 내가 이겼지? 넘어지면서 눈을 100번은 더 깜빡였을 것이다. 저렇게까지 하다니 나도 질 순 없지. 구애교, 지금 비겁하게 손으로 방해하는 거냐고? 비겁한 게 아니라 실력 있는 거거든? 너도 부러우면 손에 써보던가. 그래? 뭐야? 왜 이래? 어? 눈에는 눈, 이에는 이. 구구 딱빵 펀치!
미안하지만 승부는 이제 정해진 것 같다고 이제 인정하시지? 구구는 나야 둘이 될 순 없어. 아! 분하다고! 어? 뭐야? 내 말투가 왜 이러지? 구구한테 옮았나? 약속대로 내 신분증 돌려줘. 아, 약속? 나 구애교 약속 같은 건 안 지켜. 그리고 약속은 깨라고 있는 거야. 약해 빠지게 생겨가지고 왜 이렇게 손이 센 거야, 쓸데없이! 이 구구를 무시하지 말라고. 내가 이래봬도 이 펀치 연습을 얼마나 열심히 했... 어? 어디 가냐고! 지금은 물러나지만 나 구애교가 진짜 구구가 될 거니까 각오하고 있으라고. <laughs> 구구 사칭은 이제 그만하라고! 싫은데? 신분증을 받아야 되는데. 저렇게 못된 애는 방시 이후로 또 처음이라고. 그나저나 다음번에 또 구애교가 찾아오면 그땐 어떻게 맞서 싸워야 되지? 아, 성격이 여려가지고 또 질까봐 걱정이라고. 아, 구슬이들! 혹시 다음번에 구애교가 찾아왔을 때 맞서 싸울 수 있는 방법을 아는 친구들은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아, 맞다! 수업 시작한 지 1시간이나 지났네. 얼른 가봐야겠다고.